자, 명사구 연합에 대해서 어, 두 번째 시리즈인데 한 번 더 다른 문제에 이어서 봅니다. I recently asked, 난 최근에 물어봤어요. A group of eighth grade girls에게 물어봤습니다. 대체 여기까지 어, 뭐 어디 있는 at a school, 그다음에 in the East Harlem neighborhood of New York City까지가 한 덩어리가 되겠죠. 그러니까 어디에 있는 girl들이냐면 뉴욕에서 어, 한 학교에 있는 학교에 있는 이스트 할렘 지역, 뉴욕 지, 뉴욕시의 이스트 할렘 이웃에 있는 한 학교에서의 팔 학년 된 학생의 그룹에게 물어봤다. 오우, 목적어는 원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데 수식어가 이렇게 줄줄줄줄 나란히 나란히 이어져 있죠. 됐어요? 뭐 해달라고 물어봤냐? 이게 목적 보어입니다. To tell me, 나에게 말해달라고 물어봤어요. 됐나요? 여기까지? 뭘 물어봐? 나에게 알려달라고. 뭘 알려줘? What they liked about chess. 체스에 대해서 그들이 무엇을 좋아했는지를 나에게 알려달라고 물어봤어요. 기본 해석은 이렇습니다. 포인트는 어, 간단하죠? 간접 의문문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what they liked가 됩니다. 어, 그들이 무엇을 좋아했는지에 대해서 about chess, 무엇을 좋아했는지를 체스에 대해서 어떤 걸 좋아했는지를 나에게 어, 알려달라고 물어봤어요. 좀 따져보자면요. A group부터 girls까지가 원래 이제 엑기스 명사가 되고요. At a school 꾸며주고요. in이 또 뉴욕시티까지가 at a school을 꾸며주게, a school을 꾸며주게 되겠죠. 됐어요? 어, 그 전체적인 수식은 at부터 city까지가 당연히 girls를 꾸며주는 겁니다. 자, 목적어의 행위를 뭐라고 부릅니까? 목적 보어라고 그러죠. 목적어의 행위, 목적 보어입니다. 그룹 여덟 살이 아니고 팔 학년 학생 여자 학생들에게 알려달라고, 말해달라고, 나에게 알려달라고 물어보았어요. 부탁했어요. 그들이 체스에 대해서 무엇을 좋아했는지를. 간접 의문이란 말은 원래 의문문이 이제 의문문이란 말은 의문문이 오고 그 다음에 do나 does나 did가 오겠죠. 그래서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이렇게 되는 어순인데 여기서 어, 의문문이 다른 문장 속으로 들어갈 때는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의 어순이 되죠. 그 간접 의문문이 어순이라고 그러잖아. 우리 학교에서 배웠어요. 그들이 무엇을 좋아했는지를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to tell me는 이건 간접 목적어고요. What부터 chess까지가 직접 목적어가 됩니다. 됐어요? 그 목적어 두 개죠. 에게 을, 나에게 거시기를 알려달라고. 알려달라고 부탁한 거야. 목적어의 행위. 즉 팔 학년 여학생들의 행위는 뭐냐? To tell이 됩니다. 그래서 somebody에게 to 부정사를 해달라고 to 부정사가 목적 보어가 되었다. 됐어요? 자, 들어보세요.
I recently asked a group of eighth grade girls at a school in the East Harlem neighborhood of New York City to tell me what one they liked, two did they like about chess.
자, 난 최근에 물어봤습니다. 한 그룹의 여덟 팔 학년 학생들에게 한 학교에 있는 이스트 할렘 지역에서 뉴욕의 알려달라고, 나에게 알려달라고 그들이 무엇을 좋아했는지를 체스에 대하여. 됐습니까? 수고했어요.